아닌 것 같은데?
그니까. 이러면 1대1.
내가 잘 본 게 맞네.
아, 쟤 핀 뽑았으면 내가 진다. 아, 어지러워. 아!
아니, 솔로인 척 한다면서요.
감당 모드해.
팀 없는 척으로 한다면서요. 난 자신감 있게 한다.
가보자. 진짜 운영으로 하자, 운영으로.
아, 이건 비빔 열쇠 먹고 싶다. 운영으로? 그럼 난 그냥 운영형, 제갈량형?
닥쳐. 호산 프리즌으로 와.
나 약간 제갈량형 배그를 해야겠어.
아이, 닥쳐.
어떻게든 치킨 먹는 게임이기 때문에.
너가 이번 판 오더해. 내가 다 따라줄게.
오케이.
근데 못 먹는다? 그럼 너한테 문제가 있는 거야. 뭐 제갈량?
치킨은 못 먹을 수 있지.
닥쳐.
top 10 안엔 듬.
해봐.
오케이. 들면 인정?
들면 인정할게. 근데 여기서 반박 하나 할 수 있는 거. 내가 잘해서 먹는 거면 그건 아니야. 그럼 내가 잘한 거야.
오케이.
3시간 뒤.
웬만하면 좀 시작할래?
뭐 있습니다. 트럭 타고 와요. 지를 것 같아요.
이러면 싸요.
네. 저기 멀리 뛰는 거 보이세요?
막탄 쪽에 사람 2명. 네.
멀리 뛰는 거. 저 곰입니다, 곰. 아까 그놈 아닌가요? 곰 기절입니다. 거시요. 기절인데요?
네?
뭐지? 아, 다른 애가 죽인 것 같아요. 저 아래 사람 있는 것 같거든요. 가버렸. 저희 근데 완벽하게 인이 아니에요. 차 타고 가야 되거든요.
차 없어도 됩니다, 이제.
네.
있으면 좋고.
네. 의심 안 할게요. 폭 날라왔어요.
이런 변태가 있나.
이거 드세요. 이거 못 먹나요?
저 기절인데요.
살릴까요?
잡아요. 왔나요? 오른쪽.
아, 알아요.
올라온다. 올라왔다. 오른쪽. 네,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.
네. 바로 뛰셔야 될 것 같은데.
수고요. 살리나요?
그, 못 살릴 것 같은데요, 이거?
어? 귀여우나? 귀여워요. 가버렸. 한 명 뛰는데요. 어떡해요? 쏴요?
저 못 봤는데요?
여기 있는데요?
네, 싸요?
쏠까요?
아니요? 이제 봤어요.
진짜 위에서 잡아줬네요.
가만히 왼쪽 잡은 애 보면 됩니다, 이제.
아!
쏘지 마세요, 아직.
킬 뺏겼어요.
차 내리면 쏴요, 내리면.
제 권총이에요. 차 타면서 쏠 수 있어요. 잡았어요.
네.
1대1이네요. 앞으로 푸시할까요?
네, 오른쪽으로 바위 붙으세요.
방금 보셨나요?
네.
훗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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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훗. 무빙 어떤가요?
네, 괜찮습니다.
GG요.
네, 캐리했습니다.
<laughs> 네. 가버렸. 아, 이게 0점이 풀리네? 이거 키 나중에 바꿔야겠다. 나이스! 너 뭐야? 한 명 더 있다. 나이스, 컷. 갈 데가 없어. 외곽 붙여야겠다.
전봇대 가던가.
외곽 붙이자.
있다.
야, 1번에서 오거든?
아, 여기 있어, 여기 벽.
있어? 기다려봐. 아, 이러면 양각인데?
근데 어딘진 몰라.
빼자, 빼자.
수류탄 날라왔어.
빼자.
오른쪽.
바로 앞에 있거든?
집 앞, 집 앞. 여기 200.
봤어. 얘 밀어버려.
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?
밀어버려. 밀어. 기절이거든? 우측 짝공 안에 봐봐.
피 없어.
채워. 아까 그 전봇대 어딘지 알아? 야, 좌측 사운드, 좌측 사운드.
아니?
좌측에 있다. 나이스. 얘 없었어. 이제 붙는 거 봐. 사운드 들었지?
한 명.
씨. 야, 멀리서 맞는다. 안돼, 안돼.
여기 안에, 밀타 안에 공장.
살 수 있어?
옥상.
봉쇄죠?
옥상.
In 해봐. 아, 호호. 저건 나도 못 참지.
여기 누워있어, 여기. 누워있어.
어디, 어디, 어디?
여기 앞에, 여기, 아니, 너가 누워있으라고.
아, 가버렸. 현종아, 보고 배워.
한 명 더 있을걸, 뒤에.
없어. 여기 하나 더 있다고?
두 명이었던 것 같은데. 나 죽을 땐 두 명이었음.
확실해야 돼, 확실해야 돼.
나 죽을 땐 두 명이었어.
배제. 하나 기절이지.
네. 2대 1대 1?
아니, 이제 1대1대1. 여기 하나, 저기 하나 아니면 여기 하나 같은데?
나무 옆에 아니야?
방금 시체일 수도 있어.
쟤 아닌 것 같은데?
그니까. 이러면 1대1.
내가 잘 본 게 맞네.
아, 쟤 핀 뽑았으면 내가 진다.
Nice GG요. 이게 바로 캐리.
캐리. 캐리어.
당연하지. 쉽잖아.
더더 캐리.
어이가 없네, 개새끼가.
뭐라고요?
더더 캐리어.
뭐가요?
판단 캐리어.
뭔 판단이요?
끌고 가는 판단.